네, 오늘부터 네, 저희들 함께 학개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학개서가 네, 어떠한 배경 가운데 있었고 왜 쓰여졌는지를 네, 이 시간 먼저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속해 있는 네, 고대 근동 지역의 패권은 몇 번이고 네, 바뀌게 됩니다. 저희가 금요기도회 때 살펴보는 다니엘서에서 그 내용을 먼저 본 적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에 큰 신상이 나왔었죠. 금으로 된 머리, 은으로 된 가슴과 팔, 그리고 놋으로 된 배, 그리고 뭐 쇠, 그리고 진흙으로 이루어진 네, 신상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바벨론, 바벨론이 흥왕하고 있었지만 영원하지 못할 것을 알려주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꿈과 같이 고대 근동의 지역의 패권은 몇 번이나 바뀌게 됩니다. 먼저는 바벨론이 있기 이전에 그 패권을 잡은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앗수르입니다. 이때 남북으로 갈라진 이스라엘 가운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앗수르의 정책은 자신들이 점령한 나라의 사람들을 이리저리 이주시켜 혼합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른 지역으로 옮기고 다른 지역의 사람들로 사람들도 이스라엘 땅으로 이주를 시켰습니다. 신약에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경멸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 섞여 살면서 그들과 결혼을 하고 그들의 신을 섬겨 생활했다라는 것이죠. 영적으로나 혈통으로나 순수하지 못하다라고 해서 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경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패권을 잡은 나라는 조금 전에 말한 바벨론이라는 나라입니다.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는 남유다까지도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 그리고 에스겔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성전 또한도 파괴됩니다. 그 다음 패권을 잡은 나라는 메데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입니다. 학개는 이 페르시아가 다스리, 다스리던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는 바벨론과는 다른 포로 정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앗수르나 바벨론은 자신들이 점령한 나라의 사람들을 다른 곳으로 이주시켜 생활을 하게 했는데 페르시아는 원래의 지역으로 돌아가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스가랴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파괴된 성전을 짓는다. 매우 중요한 사건이죠.
남유다 사람들은 전쟁에서 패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 땅을 떠나야 했고 솔로몬의 성전이 파괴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기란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할 때 수많은 고민과 걱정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성전이 어떻게 파괴될 수 있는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우리는 왜 살지 못하고 이 먼 곳까지 포로로 잡혀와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전능하신가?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던가? 이러한 고민 가운데 빠지게 되겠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전쟁이나 재난과 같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큰 아픔을 겪게 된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묻겠죠. 하나님 살아계시느냐고, 왜 내게 이러한 시련이 어려움이 닥치느냐고. 그래서 누군가는 하나님을 떠나기도 할 것이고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에 계속해서 아픔 가운데 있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또한 깨닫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기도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유대인들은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 자신들이 전쟁에 패해 성전이 파괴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떠나 이방 땅에 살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약하셔서 그런 것이 아니고 또한 자기들을 떠나신 것도 아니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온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생활하던 자신들, 선지자들의 경고를 듣지 않고 자기들의 마음대로 살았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셔서 지금 포로로 끌려왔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포로기 생활을 그저 포로로서 우울하고 참담한 패배자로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다시금 찾아보며 그 말씀들을 연구하는 시간으로 포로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러한 순간에 페르시아에 의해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고 유대인들이 다시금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이제 성전을 짓고 말씀으로 삶을 개혁하는 일을 행합니다. 그런데 성전을 짓는데 방해하는 세력이 나타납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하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네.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었던 이방인들이 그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함께 하겠다라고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앗수르가 패권을 잡았을 때 이방인들이 이스라엘로 이주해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들이 그때부터 이스라엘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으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이제 자신들도 함께 동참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그들이 성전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짓는 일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정체성의 회복, 즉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다는 유대인들의 결단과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 성전을 짓는데 이방인들이 참여할 수 없다라고 하며 참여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자 그 땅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이 이 성전 짓는 일을 훼방을 놓기 시작을 합니다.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기도 하고 왕에게 상소를 올려서 지금 이스라엘이 성전을 짓고 성벽을 쌓아 페르시아에게 네, 반역을 한다라고, 그들이 성전과 성벽을 다 지으면 이제는 세금을 내지 않고 다시금 독립하려고 할 것이다라고 모함을 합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서 이제 더 이상 유다 사람들은 성전을 짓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계속해서 시간이 흘러 약 십팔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저희들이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학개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일 절에 다리오 왕이 즉위한 지 이 년째 되는 해 여섯째 달 초하루라고 날짜를 명시해 줍니다. 이날에 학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네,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초하룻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것에 다분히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초하루는 중요한 날 가운데 하루이기 때문입니다. 이날에는 뭐 유월절이나 오순절에 드리는 것처럼 네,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는 날입니다. 지난 한 달간 지켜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즉 아직 그 예루살렘 가운데 성전은 지어지지 않았지만 그 성전의 터 위에 제단을 쌓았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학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있던 두 사람이 학개의 말을 더 무겁게 받았겠지만 그 자리에 함께 그 이야기를 들어야 했던 사람들 또한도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약 이십 년 전 큰 꿈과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자신들의 그 모습이 어느새 사라져버리고 없었기 때문이었죠. 이 절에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백성들이 성전 짓기를 계속해서 네, 뒤로 미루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성전 재건이 처음 멈추게 된 이유는 방해하는 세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께서는 성전이 재건, 성전 재건이 여전히 지연되고 멈춰 있는 이유를 방해하는 세력에게 두지 아니하고 지금 유대 백성들에게 두고 있습니다. 그들이 건축할 시기가 아니라며 계속해서 미루고 핑계를 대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지 않아서 아직까지도 완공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뭐 유대 백성들이 의도적으로 악의를 품고 성전을 안 짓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목적 가운데 하나가 성전을 짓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 마음 가운데 한 군데에서는 여전히 성전을 지어야 된다라는 네, 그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방해 세력에 의해서 성전 재건이 멈추고 시간이 흐르다 보니 네, 어느덧 그것에 너무나 익숙해져 버리고 자신들의 삶을 신경 쓰기도 너무 바쁜 삶이 되어버린 것이죠. 코로나가 처음 터졌을 때를 생각해 보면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 인원이 제한이 생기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없음에 많은 성도님들이 마음 아파했죠. 그런데 일 년, 이 년 시간이 지나니 거기에 또 익숙해지고 누군가는 교회에 나와서 꼭 예배를 드릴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을 품기도 합니다. 일, 이 년 생활을 해도 그런데 이십 년 가까이 그러한 생활을 해왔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너무나도 익숙하고 별다를 것 없는 모습이라 여겨지겠죠. 기초만 다져져 있는 그 성전터의 제단에서 제사를 드린다는 것, 처음에는 어색하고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다 보니 너무나도 이제 그냥 익숙해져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덧 성전 재건이 성전 재건은 잊어버리고 자신의 삶, 힘들고 바쁘고 고된 자신의 일상만을 네, 돌아보기, 돌아본, 돌아보는 삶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것을 잘 표현해주는 내용이 사 절 말씀에 있습니다. 저희 사 절 말씀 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네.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집과 유대 백성들이 살아가는 집을 비교하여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은 황폐했지만 백성들의 집은 판벽한 집, 화려하게 잘 꾸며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이야 어떻든 자신들이 살아갈 곳만 좋으면 그만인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성전이 매우 아름답고 화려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건축물의 좋고 나쁨에 영향을 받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몇 천, 몇만 명이 모이는 큰 교회에서도 계시지만 몇 명 되지 않는 지하에 있는 작은 교회에도 함께 하시며 한두 명이 모이는 가정교회에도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화려하고 사람이 많이 모여야 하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고 그 영광을 받으시는 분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또 생각해, 또 생각해 보면 네, 당시, 이 당시에 성전의 기초만 놓였다라고 해도 이 당시 제단에, 제사에 필요한 제단과 필요한 것들은 네, 다 갖춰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 절에 황폐하다라고 표현을 하고는 있지만 황폐하다라고 볼 수 없는 환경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황폐하다라고 평가를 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구조물을 보고 판단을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러한 평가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백성들의 마음이 지금 황폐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온갖 것들을 갖추고 자기 집을 위해서는 꾸미고 자기의 앞날을 추구해 나가는 그러한 백성들 앞에 하나님의 일은 계속해서 뒷전으로 미뤄주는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의 마음이 영적인 상태가 황폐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없다며 바쁘다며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는 백성들, 하나님의 일, 교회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며 하나님은 황폐하다라고 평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을 향한 일들을 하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고 하며 계속해서 미뤄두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일, 말씀을 보는 것, 기도하는 것, 성경을 공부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교회 일을 감당하는 것, 이웃을 섬기는 것, 우리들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만 이러한 것들 나중 일이라고 미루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적당한 때는 언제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며 보내는 시간들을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그 시간들 물론 우리에게 필요한 정말 중요한 일들을 위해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낮에 열심히 일한 직장인들은 저녁에 우리 몸의 휴식을 위해서 쉬어야 되겠죠. 또 주부는 가족들을 돌보는 시간에 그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운동을 하며 그 시간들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우리에게 필요한 정말로 중요한 일들을 시간을, 그 시간을 쏟으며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많은 부분에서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돈과 건강을 우리는 잘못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탐욕과 정욕을 위해서 사용하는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지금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두고 황폐하다라고 평가하실 것입니다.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 이 표현을 다르게 표현하자면 너희의 행위에 너희의 마음을 두라는 말입니다. 즉 너희 자신의 행위를 한번 마음에 두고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벌써 수요일 저녁입니다. 주일에 예배를 드리며 많은 은혜를 받고 다짐도 하고 우리가 교회에서 네, 교회를 나갔는데 우리는 그간 어떠한 삶을 살았습니까? 우리는 주일 저녁을 어떻게 보냈습니까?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지금 이 자리에 나오기 전까지 우리는 어떠한 삶을 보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로 우리 삶을 이뤄갔는지 아니면 내 욕심을 채우는 삶을 살아가는지 우리는 돌이켜봐야 합니다. 지금 포로로 귀환한 유대 백성들은 자신들을 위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갔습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지, 더 편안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 열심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열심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삶, 어떠한 결말을 맞게 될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으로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네. 우리가 열심으로 많이 뿌려, 뿌리는데 적게 거둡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않고 입어도 따뜻하지 않고 일해도 돈을 모으지 못합니다. 지금 헛된 수고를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뿌리는 것도 아니고 많이 뿌립니다. 수확물을 얻기 위해서 많이 얻어보려고 노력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수고가 다 헛될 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버려두고 하나님의 일을 뒤로 미뤄두고 우리의 욕심을 위해 하는 모든 수고가 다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네, 뭐 미가서, 호세아서, 스가랴 등 다른 여러 성경 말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해도 수고해도 얻을 수 없는 것이 별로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성경에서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헛되다라고 하는 이 말씀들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헛되다라고 말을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의 행위를 살펴보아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 땅의 정의를 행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 누리는 것, 우리 또한 동일하게 누리고 싶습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무언가 뒤처지는 것 같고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런 고민과 갈등이 밀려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학개서를 보면 하나님을 표현할 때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자주 사용, 등장합니다. 이 학개서뿐만 아니라 비슷한 시기에 활동했던 스가랴서 그리고 말라기서에도, 말라기서에서도 만군의 하나님이란 단어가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왜 그럴까요? 페르시아의 포로 생활을 하던 때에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후 여러모로 힘든 생활을 해나간, 해나가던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이 세상의 것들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라. 세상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라는 것이 아닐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능력도 없고 우리를 돌보시지도 않고 다른 우상과 별다를 것 없는 분이라고 한다면 우리 힘으로 우리 삶을 개척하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수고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만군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노력과 수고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분으로 믿는다면 우리가 그동안 해오던 신앙생활 변해야 할 것입니다. 내 삶을 내 힘으로 개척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맡기는 삶으로 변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드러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 하나님을 내가 확실히 믿는지를 이 시간 한번 돌아보시며 우리의 삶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